어, 오늘은 이제 먹이 주는 거 관련하는데, 어, 먹이 주는 거는 일단, 어, 처음에는 아침에는, 아침에는 이 새우잡이를 줘요. 새우잡이를 주고, 새우잡이 이제 아침이면 가장 빨리 이제 날라드는 게 새우거든요. 그래서 새우 먹이를 한 다섯 개 아니면 세 개 정도 줘요. 그러면 이제, 어, 새우 애들이 막 달려들어서 먹겠죠. 그리고 이제, 음, 그리고 나서 약간 먹으면 그때 이제, 어, 그 다슬기 먹이 있잖아요. 어, 방금 보였던 다슬기 먹이를, 어, 먹이시면 돼요. 근데, 어, 한 두 개를 넣고 이제 반응을 보면 애들이 막 몰려들거든요. 그러면 이제 많이 몰려들면, 그러니까 한두 마리 몰려들면 하나 두 개 주면 되고, 이제 세 마리 이상 몰려들면 다섯 개 정도 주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계속 이렇게 애들이 먹는다 그러면 이제 다섯 개를 조금 더 먹었어요. 그러면 두 개, 세 개 더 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늘려가면 되네요. 그래서 애들이, 다슬기 애들이, 어, 음식을 굉장히 방치하면서 먹는 스타일이에요. 지저분하게 먹는 스타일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먹이를 준다고 해서 한꺼번에 막 몰려들어서 먹지는 않으니까 심지어 남기기까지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애들 반응을 보면서 먹이를 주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정리해 보자면 아침에는 새우 먹이를 세 개, 네 개 정도 줘요. 그러면 새우들이 와서 먹겠죠? 지금 새우 많이 없죠? 아침에 엄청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주고 좀 이제 몰려들었다, 이제 새우들이 이제 좀 먹은 것 같다 그러면 뭐 한 시간이라든지, 어, 한 시간 후에 이제 다슬기 먹이를 세 개 정도 주는 거죠. 세 개 정도 주고 이제 애들이 막 몰려들면 그때 세 개 더 주던가 아니면 다섯 개 주던가 하고, 이제 다 그걸 줬는데 거의 다 먹고 있어요. 그러면 좀 더 주면 되겠죠. 두 개 정도, 세 개 정도. 어, 그래서 이제, 어, 거의 여덟 개 가까이죠. 지금 또 오고 있어요. 여덟 개, 여덟 개 가까이인데도 그걸 다 먹을 수 있는 거죠. 근데 한 번에 다 넣으면 다 못 먹는 것 같아요. 결론은 여덟 개를 줘봤는데 한 번에 다 못 먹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시간대별로, 어, 좀 배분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좀 이상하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다슬기들이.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하겠고, 난각이라고 있어요. 난각. 그, 그 달팽이 먹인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